어깨에서, 팔에서 갑자기 끊어질 듯한 통증이 느껴진다고요? 혹시 석회석 건염인 건 아닌가요? 석회성 건염이란 석회질이 관절 내에 쌓이면서 염증과 통증을 일으키는 것을 말합니다. 몸에 쌓이는 석회질에 대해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대개 원활하지 못한 혈액순환으로 인해, 신체 조직의 손상 등으로 인해, 노화로 인한 퇴행성 변화로 인해 발생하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석회성 건염에 걸리게 되면 극심한 통증을 동반하는 동시에 팔을 움직이기 힘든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딱딱했던 석회가 몸 안에서 서서히 녹으면서 염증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심각해진 석회성 건염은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 걸까요? 석회성 건염은 크게 수술적 치료, 비수술적 치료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수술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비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고 계시죠. 다행히도 석회성 건염은 비수술적 치료로도 어느 정도 호전될 수 있다고 합니다. 염증을 가라앉히는 주사를 맞고 충격파 시술로 석회를 부수는 것인데요. 웬만한 석회성 건염은 이 치료만으로도 해결이 된다고 하네요. 혹시 나이가 들면서 석회성 건염이 걱정되시는 분들 계신다면 과도한 어깨 사용을 자제해서 어깨 힘줄에 손상이 가지 않게 해주세요. 또 적절한 스트레칭을 통해 혈액순환이 원활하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소중한 어깨 건강 미리미리 챙기도록 해요. 이상 오늘의 메디컬이었습니다.